일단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많이 실수하는 포인트들. 그냥 수능 볼 때 뭐 이런 얘기 많이 해. 거리의 절대값 씌워라. 제발. 그 다음에 좀 전 문제에서 너희가 내가 말한 것처럼 원에 접한다? 내접도 있다. 자꾸 외접만 생각하니까 내접하는 것도 분명히 접하는 건데 자꾸 바깥에 있는 것만 생각해. 그리고 내 정말 제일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얘들아 이거. 얘들아 이거 2차 방정식 아니야. A가 0일 수도 있지 않아? 우리 이런 걸로 막 당한 적 있지 않아 얘들아? A가 0 돼버리면 2차야 아니야. 아니니까 너희가 일단 보자마자 A가 뭐 2차다라는 말도 없고 A가 0이 아니란 말도 없지. 이건 2차일 때 아닐 때 나눠야 되겠구나. 이런 거 조심해야 되겠구나. 조심 안 할까봐 기억에서 물어봤잖아. 기억 봐봐 얘들아. F0이니까 A가 딱 0일 때 그러니까 너희가 판별식만 쓸까봐. 솔직히 너네가 2차 방정식의 원소의 개수니까 판별식이 0보다 크면 2개, 판별식이 0이면 1개, 0보다 작으면 빵개 이렇게만 풀까봐. 좆될까봐 니네. 이렇게 준단 말이야 얘들아. 수능에서 항상 이렇게 줘. 알겠어? 니네 확률 쪽에서 세는 문제 나와도 막 이렇게 하나 덜 셌다고 해서 틀리게 주지도 않아. 막 이렇게 되게 막 그래 얘들아. 알겠지? 되게 친절하게 준단 말이야. 그러니까 너희가 A에다 0을 넣어보게 되면 A가 0이면 몇 차 방정식이니? A에 0 넣어봐. 1차 방정식이 지금 무조건 몇 개야 실근이? 무조건 한 개지. 그러니까 너희가 F0은 1이야. F0은 지금 1인데 맞니 얘들아? 이제 0으로 갈 때 A가 0으로 가면 맞니 얘들아? 그 실근이 몇 개냐 이런 걸 따지는 거니까 A가 0으로 간다라는 건 어떤 얘들아 A가 0이 되는 건 아니지. 그럼 A가 0으로 가는 상황은 몇 차로 푸는 거야? 2차로 푸는 거니까 뭐 우리가 이제 원래 생각했던 거 판별식이 뭐 0일 때보다 작을 때 클 때 이런 것들 계산해 버리면 되는 거 맞아. 그러니까 판별식을 비로소 계산을 하게 되는 건데 다시 말하자면 보자마자 최고차항 0인 거부터 신경 썼어. 알겠니 얘들아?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틀려버리니까. 자, 그럼 봐보자. 판별식을 계산을 한번 해주게 되면 가운데 거 짝수 공식 a-2의 제곱 마이너스 그 다음에 이제 플러스가 되겠네 얘들아. ac니까 a의 a의 더하기 2 a의 a 마이너스 참 이거 먼저 계산부터 먼저 할게 얘들아. 얘를 계산부터 하게 되면 그냥 계산하자 인수분해 할 수도 있지만 너희가 a제곱 마이너스 4a 더하기 4에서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2a니까 여기가 6 이렇게 되잖아. 그럼 인수분해가 되면 얘들아 이렇게 a의 마이너스 1에 a의 마이너스 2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어차피 얘는 우리가 0일 때 0보다 작을 때 클 때 할 거잖아. 그러면 얘가 0보다 작으면 0 되지. 얘가 는 0 되면 얘들아 몇 개가 되는 거야? 한 개가 되지. 물론 a가 0이 아닐 때 우리가 보는 거야. 그 다음에 너희가 얘가 0보다 크면 몇 개가 되는 거니? 두 개가 이렇게 되는 거 맞아? 이 말 이해돼? 그럼 니네 잘 봐, 얘들아. 내가 F, A를 한번 만들어 볼게. 왼쪽에다 만들어 볼 건데 자, 봐보자, 얘들아. 너희가 여기 한번 봐보자. 일단은 니네가 이제 0보다 작으면 여기 1부터 2 사이잖아. A가 1부터 2 사이지. 그러니까 너희가 얘들아 A 값이 1에서 A가 2 사이라면 여기는 빵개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딱 A가 1이면 한 개인데 얘들아 A가 1이거나 2이면 한 개인데 좀 전에 0이어도 몇 개다라고 나와 있어? 한 개다라고 나와 있으니까 0은 좀 구분해줘야 되겠지, 0은. 이 말 이해돼? 그 다음에 판별식이 0보다 크면 여기도 얘들아 A가 2보다 크거나, 그 다음에 중요한 게 A가 1보다 작은데 1보다 작을 때 0은 또 배제해야 되잖아. 맞니? 그래서 그 범위를 쓸 때는 1보다 작은데 0에서 1 사이일 때랑 또는 얘들아 A가 0보다 작을 때로 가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몇 개가 되는 거야 지금? 두 개가 되니까 0을 건너 떼어줘야 되는 거 맞아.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 아니면 너희가 그래프를 그릴 수도 있어. X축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Y축이 이렇게 있어서 너희가 지금 봐봐. 0에서 1 사이에서 그 다음에 0에서 1에서 1이 여기쯤 있고 여기가 이제 X는 1이고 그 다음에 여기를 내가 X는 2 정도로 한번 만들어 볼게. 여기가 1이고 여기가 2일 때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야. 그럼 그 사이에서는 얘들아 몇이 그려줘야 돼? 0 그려줘야 되는 거 맞아, 0. 그럼 내가 y는 0이라는 직선을 한번 좀 그려볼 거고. 이렇게 얘들아 그려질 거고, 이런 식으로. 근데 뻥 뚫려 있겠지, 여기가. 왜냐하면 1일 때랑 2일 때는 1이었으니까 여기가 1이잖아, y 값이. 여기가 1인 거잖아. 여기에 이렇게 색칠이 돼 있는 거고, 여기도 색칠이 돼 있는데 우리가 기역을 통해서 안 게 여기도 얘들아 뻥 이렇게 그 점이 찍혀 있거든, 0,1에. 그 다음에 1보다 작은데 0을 건너뛰지, 그치? 그때 이제 몇 개가 되는 거야? 그때 두 개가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2보다 클 때도 두 개가 되는 거니까 니네가 얘들아 y는 2를 그리는 거야. 이렇게 그리는데 중간에 건너뛰고서 얘들아 이렇게 그려줘야 되는 거고, 여기도 얘들아 이렇게 이제 그려지게 되는. 그래서 여기가 뻥, 여기도 뻥, 이렇게 뻥 뚫려 있는 이런 상황이 되는 거지. 이 말 이해돼? 그러니까 뭐 내가 오른쪽에 F를 범위 나눠서 쓴 것도 해야 되지만 그래프 그린 것도 좀 알아뒀으면 좋겠어. 이렇게. 뭐 그러면 뭐 다 끝났지. 뭐 기역이 이제 너희가 뭐라 그래야 되니? A가 0으로 갈 때를 한번 생각해봐. A가 0으로 가면 저 그래프 보고 해도 되잖아. 극한값은 몇이야? 2잖아. 얘들아 여기 2인 거 정도는 알지? 그래서 여기가 지금 2고 여기 점점점 이렇게 있어서 기역은 틀렸네 얘들아. 불연속점이네.
아니 얘들아, 그럼 니은 졸라, 아니 디귿 졸라 쉽지. 디귿이 더 쉽잖아. 불연속이. 끊어지면 불연속이 얘네 눈깔로 봐도 3번 끊어졌으니까 불연속점은 3개. 기역 틀렸고 디귿 맞지? 니은 같은 거 할 때 조심해야 돼. 불연속을 찾는 게 아니라 수렴하지 않는 것만 찾는 거야. 그치? 이게 0일 땐 제발 수렴해, 제발. 이거 고2 애들은 엄청 틀리더라. 알겠어? 그러니까 니은, 디귿을 구분을 잘 못해. 불연속이면 끊어지기만 하면 되잖아. 근데 니은은 뭐라고 하더라? 니은은? 니은은 우극한, 좌극한이 달라야 되니까 언제 언제야? 1일 때랑 2일 때 몇 개만 있는 거야? 두 개만 있는 거 맞아. 요거 알겠냐 얘들아? 요거 요렇게 좀 푸시고.